2025년 6월 텍사스 오스틴에서 테슬라는 첫 로보택시 서비스를 공식 개시했습니다. 약 10대에서 20대의 모델 Y 차량에 FSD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탑재해 운행을 시작한 것입니다. 탑승 요금은 고정 4.2달러로 책정되었으며 일부 구간에서 수천 마일의 자율주행 데이터가 확보되었습니다. 그러나 서비스 시작 직후부터 우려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잘못된 차선 진입, 갑작스런 급정지, 속도 위반, 횡단보도 무시 등 다양한 안전 문제들이 보고되었으며 SNS에는 로보택시가 중앙선을 넘는 영상이 빠르게 퍼졌습니다. 한 사용자는 차량이 유턴 금지 구역에서 급히 회전했다며 탑승 당시의 영상을 공개했고 또 다른 이용자는 출발부터 도착까지 차량이 끊임없이 경로를 재설정해 불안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연방교통안전국 NHTSA는 해당 영상과 데이터를 수집해 조사를 시작했고 캘리포니아주에서는 현재까지도 상업 운행 허가가 나지 않아 테스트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국 오스틴이라는 특정 도시에서만 제한적으로 서비스가 제공되는 셈이죠. 이에 대해 머스크는 로보택시는 자동차 산업의 아이폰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며 2026년까지 미국 12개 도시 진출, 2027년 국제시장 진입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기술적 안전성, 인프라 구축, 지역 규제라는 3대 난제를 지적하며 낙관론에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경쟁사인 웨이모와 크루이즈는 이미 수년간 시범 운행 데이터를 축적해 안정성을 입증한 반면 테슬라는 오직 카메라 기반의 FSD 접근만으로 레벨 4 완전 자율주행을 실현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센서, 라이다, 지도 기반 접근을 병행하는 타사 대비 기술 설계 자체가 다릅니다. 게다가 로보택시는 단순한 기술 과제가 아닙니다. 서비스 운영자, 보험사, 도시 교통당국, 주차 인프라까지 아우르는 복합 생태계의 구축이 필요합니다. 아직은 그 시작점에서 첫 발을 뗀 수준이며 상용화까지는 갈 길이 멀다는 게 중론입니다. 과연 로보택시는 테슬라의 반등 카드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다시 한번 거대한 비전 속에서 좌초된 꿈으로 남게 될까요?